뭐 이제 그 창조 경제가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들, 이들이 또 기존의 기술들과 융합을 해서 이제 그 창업을 이루어진 어떤 선순환 구조다라는 말씀을 좀 하셨는데, 그 아이씨티 융합 기술이라는 것이 정말 창조 경제 실현의 굉장히 주역인데, 그 이유를 좀 보면은 이 아이씨티 융합 기술들이 기존의 그 산업의 패러다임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. 뭐 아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통신기기가 이제 그 이 아이티 기술, 특별히 이제 소프트웨어와 같이 융합되면서 스마트폰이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산업으로 좀 발전이 됐고요. 티비도 기존의 어떤 그 가전 산업에서 스마트 티비로 이제 좀 바뀌어가고 있고, 지금 이제 그 우리가 좀 주력 산업으로 보고 있는 그런 자동차 산업도 지금 아이티 기술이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지금 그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어떤 산업이 지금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는 핵심에 바로 아이씨티 융합 기술이 있다라고 어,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씨티 이 융합을 통해서 어, 기존의 어떤 그런 제품들의 가치가 그, 그 창출, 새로운 가치가 창출되는 그런 일들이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저희 원에서도 지금 하고 있는 그 사업 중에 하나인데, 이제 기존에 이제 선박에 그런 아이티 기술이 접목됨으로써 그 선박의 그 부가가치가 훨씬 더 높아지고 선박의 어떤 그 제조 경쟁력이 그 다시 이제 그, 어, 높아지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발생하고요. 이제 항공기 분야도 이제 껍데기만 만든, 만들었던 것에서 이제 항공기의 소프트웨어를 갖다 만들기 시작함으로써 우리의 그 부가가치가 더 높아지고요. 우리의 그 교통 문제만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교통카드 시스템이 수출의 어떤 상품으로 이제 변화되고 있는 그런 것들이, 그래서 이제 그 이 기존 상품의 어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일도 하고 있고, 또 하나는 우리 지금 국가 사회적인 문제, 국민 행복 실현에 그 아이씨티 기술이 이제 핵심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우리 복지를 많이 이야기하고, 이야기하고 있는데, 이 많은 복지 비용을 갖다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들도 바로 이 그 스마트 복지를 구현함으로써 어, 가능하다. 또 우리 교육의 어떤 불, 불균형, 그 교육의 소외계층, 이런 이들에게 어떤 양질의 교육 컨텐츠를 갖다 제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제 아이티 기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또 우리 그 주거 환경도 그 아이티 기술이 접목됨으로써 좀 더 그 에너지 saving, 또 좀, 좀 더 안락한 그런 주거 환경을 어, 제공할 수 있, 있을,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그 아이씨티 기술이 융합함으로써 우리 그 창조 경제의 어떤 새로운 그런 그 이 아이디어들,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창출되고 새로운 그 창업의 어떤 그 이 기반이 될 수가 있는데, 이제 융합이 되더라도 이러한 것들이 정말 그 이 산업화, 그런 창업으로 이제 그 연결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 인프라가 좀 필요한데요. 이제 첫 번째가 어떤 선순환적인 어떤 통합 생태계가 만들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게 이제까지는 그 연구 따로, 뭐 개발 따로, 또 사업화 따로 뭐 이런 현상들이 많이 있었는데, 연구, 개발, 사업화를 전주기를 통합 관련한 그런 원스톱 체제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또 하나는 그 이 아이씨티 융합의 어떤 그런 기술들이 이제는 어떤 국내 시장만을 갖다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, 좀 글로벌화해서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글로벌화해서 그 시장이 그 해외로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또 해외 인재들이 여기 들어와서 우리 자체의 어떤 그 산업이 좀 더 좀 글로벌 스탠다드로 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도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. 또 하나는 이러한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, 이런 아이디어들이 이제 그 아이티 기술하고 이제 접목이 되면서 이게 이제 사업화하기 위해서 좀 실험이 돼야 되는데, 앞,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빌딩의 어떤 그런 시스템을 바꾸고 선박을 바꾸고 자동차를 바꾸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, 이러한 실험 환경이 이 일반적인 대학이나 뭐 이런 연구소에는 쉽지 않은 것이죠. 이런 대형화된 어떤 그런 그 이 창의적 실험 환경, 이런 것들도 구축이 돼야지, 이런 세 가지가 같이 이제 모여 있어야지 어떤 통합적 인프라가 아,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이러한 그 통합 인프라를 좀 갖춘 그런 해외 사례들이 좀 있습니다. 아까 어, 김강도 원장님께서도 언급하셨는데, 그 스웨덴의 그 키스타 사이언스 시티라는 곳이 있는데요. 이제 여기에 그 특징은 기업이 주도해서 이제 대학을 갖다가 그 함께 그 산업 클러스터에 모, 그 모아서 그런 그 산학 간의 유기적 클러스터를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그 이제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창업을 해놓는 그러한 어, 클러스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지금 현재 한 천백 개 정도의 기업이 들어와 있고 한 이만 한 사천 명 정도의 어, 그 고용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, 그 클러스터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또 하나는 그 핀란드의 그 올루 테크노, 테크노폴리스라는, 아, 그 클러스터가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지자체가 굉장히 그 선도적으로 지자체가 중심이 돼서 이제 대학이나 이제 기업들을 끌어들여서 이렇게 클러스터를 만든 아, 사례가 되겠는데요. 그래서 이제 민간의 강력한 그런 협력 네트워크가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이 정부가 계속적으로 이제 공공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안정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는 그런 클러스터의 형태입니다. 여기도 한 고용이 한 만 이천, 한 사십억 유로의 그 매출을 내고 있는 그런 클러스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사례들이 있지만은 우리는 또 이제 우리에 맞는 그런 어떤 그 창업 인프라를 좀 구축해야 된다고 보고요. 그래서 이 아이씨티 융합 기반의 그런 아이디어, 또 개발, 창업 이런 것들이 좀 원스톱 방식으로 일원화되고 체계화된 그런, 어, 그 이 우리나라 형태의 그런 인프라가 좀 구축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뭐 가칭, 어, 뭐 Future Creative Hub, 그러니까 미래 창조의 허브를 좀 만들자라는 생각이고요. 이제 여기에는 그 이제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봅니다. 뭐 항상 뭐 아까 첫 번째도 말씀하셨듯이 어떤 그 이 피플, 이 사람, 이 좋은 창의적인 인력들이 이제 모여야 되겠죠. 그래서 인력들이 모이기 위해서는 대학이나 연구소들이 같이 좀 모여야 되겠고, 또, 어, 우리나라의 인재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보고 글로벌 인재들을 좀, 어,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좀 있어야 되겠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어떤 그 청년, 그 창업 도전 정신 있는 청년들도 여기에 좀 있고, 또 이들을 끌어주는 멘토들, 이러한 어떤 그 인적 그 자원들이 좀 모이는 그런 그 인프라가 좀 구축이 돼야 되겠고요. 그다음에 이제 사람뿐만 아니라 당연히 그 이 창업을 지원할 수 있는 펀드가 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엔젤 펀드, 그다음에 뭐 크라우드 펀드, 또 이제 그 브이씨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, 어, 장소가 좀 마련이 돼야 되겠고요. 그다음에 이 사람과 이 펀드에 추가적으로 앞, 앞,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그런 그 이 통합형 그 테스트 베드, 다양한 그런 창조적 아이디어들이 실험되고 뭔가 이 구현될 수 있는 그런 그 테스트 베드가 같이, 그래서 이 세 가지 people, fund, test bed가 함께 통합되어 있는 그런 인프라가 아, 필요하다라고 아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세 가지가 같이 함께 모여 있는 그러한 그 이 클러스터가 이제 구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, 이거 갖다가 아, 아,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떤 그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어, 그 상상력들이 모이고 모여서 그 펀드가 투자가 되고 이런 것들이 구현이 되고 실험되고 하는 그러한 어떤 그 이 미래 창조의 어떤 그 허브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장소가 아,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, 어, 이, 이 안에는 어, 이제 그런 그, 뭐, 그 세 가지의 일들이 막 일어나야 되겠는데요. 그래서 이제 창업 자유, 아주 창업이 굉장히 자유롭게 이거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그 지원해주는 그 지원센터를 중심으로 하는 창업 자유지, 자유지구가 돼야 되겠고, 그다음에 융합이 막 혁신적으로만 일어나는, 아까 뭐 자동차, 뭐 디지털 병원, 뭐 조선 이런 것들이 아직 사실은 그 우리나라에 무인 자동차 같은 것을 갖다가 좀 실험해 보고 싶어도 아직 무인 자동차가 도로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 도로교통법 때문에. 또 뭐 의료기기 같은 것들을 좀 창의적으로 만들어서 뭔가를 해보고 싶어도 그런 여러 가지 법, 법률적인 제약 때문에 그런 것이 실험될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런, 이런 어떤 그 법률적인 어떤 그런 그 제약이 좀 예외가 되는 그런 어떤 융합의 혁신지구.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정말 그 연구 개발이 되는 그 창조의 알앤디 지구, 이런, 이런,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모여있는 그런 허브가 아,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걸 뭐 속칭 뭐 창의 자유구역 같은 것을 지정을 해서 이러한 일들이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모이고 그다음에 펀드가 모이고 실험이 되고 그래서 어떤 기업으로 성장하는 이러한 그 이 크리에이티브 허브를 우리들이 구축함으로써 정말 창조 경제의 어떤 아이콘을 하나 구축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아, 생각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발표 감사드립니다.